합격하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독해한국사 김종우입니다. 오늘은 챕터 오십사 독립협회와 광무개혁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쪽은요, 여러분 광무개혁이 압도적으로 잘 나옵니다. 물론 독립협회도 잘 나오는데요. 어, 독립협회는 헌의육조 파트가 어, 잘 나오니까 어, 헌의 육조 사료하고요. 그 다음 광무개혁 내용하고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간도하고 독도는 그 시대적 상황에 따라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중국하고 사이가 안 좋고 일본하고 사이가 안 좋으면 이 파트가 나오고요. 사이가 좋으면 어, 별로 안 나옵니다. 음, 이렇게 어, 그 시대적인 시험 보기 전에 지금 사이가 어떤지 한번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도 어, 독립협회하고 광무개혁 위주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용 들어가도록 하죠. 아관파천, 음, 천팔백구십육 년 이월 십일일 날 아관파천합니다. 아관, 아라샤, 아라샤가 러시아입니다. 관이 공사관입니다. 어, 러시아 공사관으로 파천 왕이 이동했다는 뜻입니다. 파천은 왕이 이동할 때를 파천이라고 해요. 배경을 보면 을미사변과 단발령으로 반일 감정이 고조됩니다. 음, 그렇죠. 을미사변, 민비 죽죠? 민비 죽고 단발령, 머리 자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제 반일 감정이 이제 고조됩니다. 어, 막말로 해서 쪽발이가 우리, 어, 왕비를 죽였다. 열받잖아요. 그리고, 어, 고조선부터 내려온 이 상투를 자르라고 하니까 이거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이 헤어스타일 함부로 바꾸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남자나 여자나 이 헤어스타일 자기만의 그 스타일이 있어요. 근데 그 스타일을 자르라고 하니까 그것도 강제로 반일 감정이 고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을미사변 후 고종이 신변 위험이 가중됩니다. 와이프 죽으니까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여러분. 같이 산 와이프인데 불안하죠. 그러니까 우리 그 쫌생이었던 우리 고종이 어 쪼잔하잖아요, 고종이. 그러니까 무서운 거예요. 무서운 거야, 고종이. 어, 대범하지 못한 왕입니다, 이 사람. 음. 그래서 고종이 이제 도망갈 생각하는 거죠. 처음엔 어디로 도망가려고 하냐면 미국 대사관으로 도망가려고 합니다. 이게 춘생문 사건이에요. 정동구락부 어, 침입합니다. 왜 정동구락부냐면 미국 공사관이 정동에 있었어요. 그래서 정동, 그죠? 미국을 사랑하는 구락부 모임이다. 이 구락부가 동호회란 뜻입니다. 어, 그러니까 미국 동호회야. 미국 동호회. 어, 이 정동구락부 친미파가 고종을 궁궐 밖으로 피신시키려고 한 거다가 춘생문에서 걸린 사건입니다. 이게 실패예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실패한 거는 미국이 거부합니다. 미국이 고종 오는 거 반대예요. 어, 수업 시간에 얘기했지만 미국 우리나라 불간섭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고종이 미국 대사관 온다니까 반대할 수밖에 없죠. 그럼 당연히 실패합니다. 그래서 춘생문 사건은 실패하게 된다. 그래서 미국이 안 받아주니까 러시아 공사관으로 가는 겁니다. 이게 아관파천이에요. 구십육 년에.
민비가 구십오 년에 죽고 이제 고종이 무서우니까 구십육 년에 도망갑니다. 예, 아관파천입니다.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파천, 이동한 사건이죠. 갑오을미 개혁이 이제 중단됩니다. 이걸로 단발령이 철회돼요. 음, 고종이 거기 들어가가지고 일본이 강요했던 거 다 거부합니다. 단발령이 철회되니까 단발령 때문에 일어난 의병도 이제 해산 공고하죠. 야, 너네들이 어, 머리 자르라고 해서 의병 일으켰잖아. 이제 의병 해산해라. 그래서 어, 을미의병 해산 공고를 발표합니다. 어, 그래서 을미의병 해산돼요. 그 다음 친일내각 붕괴됩니다. 어, 친일내각이 붕괴되고 친미, 친러내각이 수립됩니다. 이 가운데 어, 김홍집, 어윤중, 친일파로 찍힌 김홍집과 어윤중이 민중에게 피살당합니다. 음, 그리고 서구 열강의 이권 침탈이 본격화됩니다. 이 고종이 아관파천 가가지고 어, 커피 한 잔 먹고 어, 산림, 철도, 광산 다 외국에 줍니다. 음, 산림은 러시아한테 주고요. 어, 철도는 일본한테 주고 광산은 미국, 영국, 독일한테 줍니다. 고종은 자기 딴에 이렇게 주면 세력 균형이 돼가지고 어, 일본이 우리나라 못 먹게 어, 하려고 이렇게 줬다는데 말도 안 되죠. 여러분, 이런 이권을 가지고 우리가 돈을 벌어가지고 그 돈으로 어, 자본주의를 발달시키고 기업을 발달시키고 어, 무기를 사고 이렇게 해야 하는데 이게 안 되고 다 외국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본이 없으니까 발전할 수가 없는 거죠. 음, 결국에 일본한테 먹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다음 독립신문 창간합니다. 이거 중요한 게 여러분, 독립협회보다 먼저 창간합니다. 서재필이 창간해요. 서재필 미국 갔던 어, 서재필이 필립 제이슨이 돌아옵니다. 중추원 고문으로 귀국해요. 최, 최초의 민간신문을 만듭니다. 최초의 이제 한글신문이죠. 음, 최초의 민간신문이자 한글신문인 독립신문을 만드는데 독립협회보다 먼저다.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독립협회 음, 구십육 년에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아관파천 먼저 하고요. 그 다음 독립협회 하고, 그 다음 이제 아 다시 아관파천 하고 독립신문 하고 이제 독립협회 만들어지는 겁니다. 순서가 아관파천, 독립신문, 독립협회 이렇게 합니다. 독립협회 창립이 어, 칠월입니다. 구십육 년 칠월 아관파천과 열강의 이권 침탈에 대항하기 위해서 온 거죠. 나타난 겁니다. 서재필이 독립협회 만든 겁니다. 목적은 자유민권, 자주국권, 자강개혁, 민중계몽. 그래서 삼자민으로 암기하시면 되죠. 자유민권, 자주국권, 자강개혁, 민중계몽, 삼자민. 국권수호와 자주독립 국가 수립을 목표로 합니다. 참여계층은 진보적 지식인, 서재필, 윤치호, 이상재, 남궁억, 정교 이런 사람들이 어, 하고요. 그 다음 또 정부관리, 안경술, 이완용, 그 다음 시민학생, 노동자, 천민, 백정, 박성춘이 관민공동에서 연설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좀 특이한 게 뭐냐, 이완용이죠. 음, 이완용은 열이 붙었다, 저리 붙었다는 어, 민족 반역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별 의미 없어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사람은 누구냐? 박성춘입니다. 박성춘, 백정이죠. 어, 관민공동에서 연설합니다. 그러니까 백정이 천대받던 백정이 연설했다. 의식이 성장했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네요. 그럼 독립협회 활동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죠. 민중계몽, 음, 독립신문, 강연회, 토론회, 독립관, 그쵸? 모화관 자리죠. 어, 그리고 독립문, 영은문 자리. 그러니까 중국을 숭배하던 그 자리에다가 독립관을 만들고, 어, 중국, 어, 사신들이 왔다 갔다 했던 그 자리에다가 독립문을 만듭니다. 음, 독립의식이 올라간 거죠. 그럼 여기서 나오는 독립은 청으로부터의 독립이에요. 청으로부터 독립. 꼭 기억하세요. 청으로부터의 독립입니다. 그 다음 자주국권운동. 고종이 환국 요구하죠. 고종이 환국 요구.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에 있으니까 돌아와라. 그렇죠. 그 결국에 어, 경운궁으로 환궁합니다. 이 경운궁이 지금의 덕수궁입니다. 구십칠 년에 돌아와요. 그리고 대한제국을 수립합니다. 구십칠 년 시월에. 그리고 구국선언 상소문 발표하죠. 음, 러시아 반대, 자주독립을 주장하는 상소, 독립협회에서 한 겁니다. 그리고 만민공동회 합니다. 음, 시민들이 모여가지고 종로에서 이제, 어, 자기들끼리 이제 회의를 개최하는 거예요. 이건 최초의 민중 대회다. 그러니까 시위 같은 거다. 어, 개화 세력과 민중들이 이제 이권 침탈에 대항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주국권, 우리가 스스로 뭔가 하려고 했다. 오케이. 그리고 어, 자유 민권운동, 국민 기본권 확대운동입니다. 신체, 어, 재산, 언론, 출판, 집회, 결사자유, 그 다음 노류법. 노류법은 뭐냐면 여러분, 어, 죄를 지으면 그 자식까지, 그러니까 역모죄면 자식도 죽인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역모죄 됐다 그럼 현우도 죽어요. 이게 노류법입니다. 어, 연좌제 일환이죠. 그러니까 노류법과 연좌제 부활을 반대합니다. 음, 자유민권운동. 그 다음 국민 참정권 운동도 하죠. 의회 설립운동. 박정양이 진보내각을 수립합니다. 그 다음 자강개혁 보도록 하죠. 자강개혁운동. 입헌군주제 추구하고요. 보수 내각의 퇴진 후 진보적 내각 수립됩니다. 이게 박정양 내각이에요. 음. 그리고 관민공동화 개최됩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 삼자민을 했는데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자주국권운동인데 발러활동이에요. 발러활동 꼭 기억하셔야 돼. 발러활동, 절영도 조차 반대, 그 다음 러시아의 목포, 직난포, 매도 저지, 한러은행 폐쇄, 고문단 철수. 그래서 이거 암기팁이 고은영이에요. 고은영, 고문, 철수, 은, 은행 폐쇄, 한러은행 폐쇄. 그 다음 영, 절영도 조차 반대. 그래서 어, 고은영 이렇게 하시면 발로 활동입니다. 그리고 여기 어, 우리 오, 챕터 오십사에 나오는 사료 있죠? 헌의육조? 이 사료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전체적으로 잘 봐야 하는데 이 사료 암기팁이 중탁칙이에요. 중탁칙. 어, 중추원 관제 얘기 나오고요. 그 다음 탁지부 얘기 나오고. 그러니까 이 조의 중추원, 삼 조의 탁지부. 그쵸? 그리고 공개재판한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오 조에 나오는 책임관 임명할 때 정부 뜻을 물어서 중의를 딴다. 책임관 임명 내용도 나옵니다. 그래서 암기팁이 중탁칙으로 암기하시면 돼요. 여러분. 중탁칙.
중, 중추원, 탁, 탁지부, 칙, 칙임관. 이거 나오면 헌의 육조입니다, 여러분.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 해산과정 보도록 하죠. 박정양 내각이 수립되고요. 관민공동회 개최된 다음 헌의 육조 결의합니다. 관민공동회 헌의 육조 있죠. 중추원 관제 간포하고요. 의회 설립 시도합니다. 그런데 익명서 사건이 발생해요. 누군가가 어, 독립협회가 공화정을 추구한다고 몰래 편지를 씁니다. 이걸로 우리 속조분 고종이 삐져가지고 독립협회를 해산시킵니다. 독립협회가 해산되니까 막 사람들이 시위하겠죠? 만민공동회 해가지고. 그러니까 황국협회와 군대를 이용해서 해산시킵니다. 그리고 결국엔 해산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밑에 여러분 독립협회 순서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여러분 보세요. 독립신문, 그 다음 영은문 없애고 독립문, 모화관 없애고 독립관 건립하고요. 독립협회 보, 그 다음 강연회 개최하고 만민공동회 개최하고 박정양의 진보내각 출범하고요. 그 다음 관민공동회 나오고요. 그 다음 헌의 육조 결의하고 중추원 관제 반포하고요. 그 다음 익명서 공화정한다는 임, 공화정한다는 익명서 사건이 발생하고 황국협회와 충돌한 다음 해산하게 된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삼자민 중에서 발로 활동 잘 봐야 합니다. 근데 넘버 원은 헌의 육조예요. 헌의 육조가 제일 잘 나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헌의 육조, 중탁칙 헌의 육조가 제일 잘 나온다. 그 다음 해산 및 역사적 의의와 한계. 해산, 보수파가 모함했죠? 익명서 사건으로 보수파가 모함합니다. 그래서 독립협회가 해산됩니다. 그리고 만민공동회가 개최됐지만 이것도 해산되게 된다. 음, 황국협회와 이제 충돌하게 만들죠. 의, 근대적 민중운동입니다. 여러분, 근대적 민중운동이에요. 자주국권, 자유민권, 자강개혁, 그쵸? 그리고 민중의 지지가 있었다. 전국 사천여 명의 회원과 전국적 지회가 성립됐다. 음, 규모가 상당히 큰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한계, 러시아 보수 집권 세력이 탄압하고요. 시민 세력이 아직 미성숙됐습니다. 그리고 반러, 반청, 그쵸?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네들은 무조건 러시아 반대야. 그 다음 청나라 반대고, 대신에 어, 유학파 출신이라 친일 친미 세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동, 나오는 독립은 여러분 어, 청으로부터 독립이에요. 절대 일본으로부터 독립 아닙니다. 일본으로부터 독립이면 여러분 일제시대 때 독립문이 있을 수가 없지. 그쵸? 이건 일제가 도와줬어, 이 독립협회를. 제가 볼 땐 약간 친일적 성격도 있어요. 음, 시험 문제 별로 잘 나오진 않지만 이토 히로부미한테 은쟁반도 받았잖아. 그리고 독립협회 이완용이 많이 주도했거든. 이거 그래서 친일적 성격이 아주 강합니다. 음, 친일적 성격이 아주 강해. 그래서 요새는 시험 문제는 이제 헌의육조 이 내용 사료 분석 문제가 잘 나옵니다. 오케이, 그 다음 대한제국 광무개혁 보도록 하죠. 광무개혁 구십칠 년부터 천구백칠 년까지 십 년입니다. 광무개혁은.
대한제국 수립 천팔백구십칠 년 독립협회와 어, 여론의 황궁 요구, 그렇죠. 럴 간의 세력 균형이 나타납니다. 경궁 황궁하죠. 음. 그리고 성립됩니다. 그러니까 고종이 아관파천했다가 돌아온 다음 만든 게 대한제국이에요. 신제개헌환, 그렇죠. 황제를 칭하고 연호 사용합니다. 광무. 그 다음 황제 칭호하고 대한제국 국호를 만들. 이 조선이 대한제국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법을 만들어요. 이 법이 대한국 국제입니다. 진짜 잘 나옵니다. 여러분. 대한국 국제 구십구 년. 이거 무조건 암기해요. 대한국 국제 구십구 년. 그 다음 원구단. 황제 즉위식을 하는 곳이에요. 원구단을 다른 말로 황구단. 황궁우, 제사, 왕실 제사 지내는 곳이고, 사례소는 성왕의 업적 정리, 그쵸, 설치합니다. 교전소는 이제 신구 법제 절충하죠. 이게 나중에 교정소가 됩니다. 어, 이 중에서 제일 잘 나온 건 여러분 대한국국제하고 원구단입니다. 대한국국제, 원구단, 특히 연도 암기해야 돼. 대한국국제 구십구 년입니다. 오케이. 음, 광무개혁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죠. 구본신참, 옛것을 기반으로 새로운 거 받아들인다. 그 다음 어, 법규 교정서 해가지고 법 만들고요. 점진적 개혁을 추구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개혁 내용 보도록 하죠. 개혁 내용이 잘 나오죠. 근데 이거 암기팀 암기해도 돼요. 제지도원에 제, 황제권 강화, 지, 지계 발급, 도, 십삼 도, 원, 원수부, 해, 해사미 통상사무. 이게 바로 광무개혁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쵸? 제지도원의 광무개혁의 핵심 내용, 제지도원에. 오케이. 그럼 정치 보도록 하죠. 일. 전제군주제, 황제권 강화예요. 그 다음 지방이 이십삼 부가 십삼 도로 개편되고요. 독립협회 탄압 후 해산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독립협회 없애요. 그 다음 대한국 국제 법 만들고 구십구 년에 법규 교정서에서 만들게 합니다. 전제군주제 추구해요. 그리고 내각제 폐지하고 의정부 부활합니다. 봐봐요. 시대가 어느 시대입니까? 그런데 의정부가 다시 부활됐다. 이 개혁하기 싫다는 거죠. 그 다음 국내부 내장원 확대해서 왕실 모든 업무를 이쪽에 처리하게 하고, 특히 이 내장원에서 왕실 재정을 어, 관리합니다. 그래서 음, 내장원이 주도로 해서 황실 재정이 강화됩니다. 그 다음 평양이 서경으로 격상되고요. 그 다음 경제. 양전사업합니다. 이 부분 진짜 잘 나옵니다. 양전사업에서 양지하문 해가지고 여러분 토지조사예요. 그래서 지계하문을 음, 해서요. 지계를 발급해. 이 지계가 뭐냐? 땅 문서야. 그러니까 근대적 토지제도를 어, 이 소유권 제도를 만듭니다. 지계를 통해서. 근데 지계하문 해가지고 지계를 주는데 널 전쟁 때문에 지계 발급이 중단돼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 일제의 토지조사 사업으로 계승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지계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양지하문과 어, 지계하문이 있었다. 꼭 보셔야 돼. 진짜 잘 나와. 그리고 토지만 조사한 게 아니에요. 임야까지 다 조사했습니다. 이게 토지조사 사업하고 틀려. 토지조사 사업은 토지만 조사하는데 이건 임야까지 조사합니다. 토지, 임야 다. 그리고 두 번째, 식산흥업 정책. 그쵸? 그리고 어, 사, 이 산업 발전시키는 거죠. 어, 철도, 그쵸. 서북철도국도 설치합니다. 근대시설 많이 만들고요. 전화, 그 다음 전차, 의료, 통신, 음, 이런 것도 만들고요. 그 다음 은행, 한성은행, 대한천일은행도 만듭니다. 상무사도 설치하고요. 보부사, 이 단체죠, 이것도. 오케이. 이렇게 정치, 경제 봤습니다. 그 다음 군사 보면요. 원수부, 원수부, 황제 직속으로. 그 다음 서울의 시위대, 진위대. 이거 제가 암기팁 알려줬죠? 시진핑이 미쳤다. 광무개혁이니까 광무. 그 다음 시위대, 진위대. 시진핑이 미쳤다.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무관학교 설립하고 징병제 실시. 그 다음 경의원. 그쵸. 경의원이 뭐냐면 황궁 경비, 사찰, 정보 수립, 이 정보 수집하는 겁니다. 이런 걸 설치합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그리고 군사 됐고요. 군사. 이제 외교 보도록 하죠. 외교. 해외 교민동포 보호합니다. 그죠? 해삼이 통상사모하죠. 블라디보스톡, 이범윤, 관도관리사, 한청조약, 근대적, 대등한 조약입니다. 그 다음 울릉도를 울릉군으로 승격하고 독도관할하게 하죠. 만국 박람회 대표 파견하고요. 한반도를 영세 중립화로 선언합니다. 하지만 러일전쟁으로 무시당합니다. 스스로 항구, 항구 개항하는데요. 스스로 개항한 항구는 목포, 군산, 마산입니다. 그래서 근대적 문, 문화가 이쪽이 발달됐었죠. 그 다음 만국 우편 연합회에 가입하고요. 그 다음 대한제국 칙령 사십일 호 반포하죠. 음, 그러면서 독도가 한국 영토임을 관보에 기재합니다. 기타 근대시설 도입하죠. 이거 잘 나옵니다, 여러분. 근대시설 도입. 이건 따로 할 겁니다. 철도, 전차, 통신시설 연도 다 암기해야 돼요. 구십구 년이죠. 그 다음 교육진흥책, 그쵸? 어, 경성의학교, 지금 서울의대, 상공학교, 광무학교 등을 만들었다. 해외 유학생 파견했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심화로 보면 대한구국제 있죠? 법입니다. 황제권 강화하는 법. 오케이. 그 다음 이제 의와 한계, 그쵸? 광무개혁의 의, 경제, 교육, 시설면에서 근대화 국력 증강을 위한 노력을 했다. 한계는, 그쵸? 보수적 성향과 그리고 열강의 간섭으로 성과가 미흡했다는 게 한계입니다. 음, 의가 더 잘 나옵니다, 여러분. 광무개혁. 광무개혁 잘 봐야 돼. 시험에 잘 나와요. 이거 암기팁 제지도원회. 암기팁 다시 제지도원회. 다시 제지도원회. 제 황제권 강화. 지 지계 발급. 도 십삼 도. 원 원수부. 해 해삼이 통상사부. 이거 진짜 잘 나옵니다, 여러분. 제지도원회 꼭 기억하세요. 광무개혁 암기팁 다시 제지도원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넘기시면 여러분 여기 군제개혁 나오는데요. 군제개혁만 여러분 좀 보세요. 어, 오군영이 이영으로 갔다가 다시 어, 오군, 임오군란 이후 오군영 부활되고, 갑신정변 때 사영이 일영 근위대 설치하고요. 이 차 갑오개혁 때 훈련대 시위대 설치하고, 훈시하는이죠. 훈시하는. 그다음 을미 때 친위대 진위대 만들고요. 광무가 중요하죠. 시진핑. 그쵸? 미쳤다. 그쵸? 시진핑, 시위대, 진위대. 이렇게 보여합니다. 시진핑으로. 됐습니다, 여러분. 군제개혁도 여러분 꼭 체크하셔야 돼요. 시험 잘 나와요. 일단 마지막 독도, 간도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도, 백두산 정계비입니다. 음, 서위압록, 동이토문. 그쵸? 토문강 해석 문제 이 차이로 나타난 거죠. 이거 숙종 때입니다. 꼭 기억해. 숙종 때, 숙종 말년입니다. 백두산 정계비. 그 다음 서경경략사 어윤중 파견하고요. 그 다음 토문강예사 이중화 파견하고, 그 다음 간도관리사 파견합니다. 이범윤. 그리고 간도협약하죠. 여러분 이 간도협약으로 천구백구 년에 일본이 간도를 청한테 줘버려요. 그쵸? 어, 청한테 줍니다. 그래서 지금 간도는 이제 중국 땅이 됐습니다. 독도 숙종 때 안용복이 두 번 갔다 오죠, 일본에. 그래서 우리 영토로 확인받고 오고요. 울릉도 개척령을 합니다. 팔십사 년에. 그리고 울릉군으로 승격시켜 독도를 관할하게 합니다. 오케이. 러일전쟁 중에 일제가 독도를, 이게 중요해. 러일전쟁 중에 일, 어, 일본이 독도를 강제로 편입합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시마네현고시야. 근데 이거 수험생들이 암기를 못해서 시네마 고시라고 하는데 시네마는 영화죠, 여러분. 시마네현고시입니다. 시마네현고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됐습니다. 이 정도 하면 여기가 좀 양이 많아가지고 좀 길었는데 다시 한번 얘기하면 독립협회하고 광무개혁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독립협회 특히 헌의육조 중요해요. 독립협회 헌의육조. 그리고 광무개혁에서는 광무개혁 내용, 제지도원회가 중요하다. 아시겠죠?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이제 항일 의병운동, 애국계몽운동 들어가겠네요. 여러분 고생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